제대로 이 토대를 마련해주지 못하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? 바로 때가 되면 레임덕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, 즉 5년 내내 주변에 기생하는 권력 부패들입니다. 이 권력 부패는 과연 인간의 의지로 가능할 것이냐, 대통령의 의지로 가능할 것이냐, 그렇지 않다는 게 이미 다 증명되었습니다. 지금 제가 실명을 거론하겠습니다. 안철수 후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진심을 가진 대통령이 진심을 갖고 정치를 하면 정치에서 벌어지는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다. 천만의 말씀입니다. 여러분들 그 말씀 믿으십니까? 천하의 진심을 가진 대통령이라도 현행 제왕적 대통령제에서는 반드시 절대 부패하게 마련입니다. 따라서 진심을 가진 대통령이 진심을 갖고 정치를 하겠다는 말로 이 정치개혁을 호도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박근혜 후보께서도 말씀하십니다. 방금 전 이재오 전 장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치개혁의 중요한 방법론으로 4년 중임제를 얘기하시는데요. 대통령 4년 중임제를. 대통령 4년 중임제를 한다고 과연 권력 부패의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요? 천만의 말씀입니다. 역시 중요한 것은 대통령 주변이, 다음에 국가가 일방적으로 한 권력에서 이끌려나가는 이 구조를 뜯어고치지 않고서는 그 어떤 경우에도 이 권력 부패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. 권력 부패를 막을 수 없다면 결국은 국가의 예측 가능성이 떨어지게 마련이고, 그 예측 가능성이 떨어짐으로써 국가가 입는 손실은 막대하다 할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정치개혁의 가장 중요한 것으로서 권력 구조를 뜯어고치는데 그 방향은 바로 분권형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.